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방가리 방가루 방가리 방가루. 오늘 제가 유튜브에서 유행한다는 추측 읽기라는 게 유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30만 기념에는 추측 읽기를 가져왔습니다. 수련수련은 이럴 것 같다 약간 이런 것들을 추측해 주시는 거예요. 제가 그걸 보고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. 이건 사실입니다. 뭐 이렇게 대답하는 그런 컨텐츠죠. 침대에 야한 잡지나 만화책을 숨겨놨을 것 같다. 요즘이 뭐 90년대도 아니고 침대에 야한 잡지를 숨겨놓지는 않죠. 컴퓨터에 아주 은밀한 곳에 직박구리 폴더가 있을 것 같다. 저는 컴퓨터를 방송할 때만 합니다. 살찌면 안 되는데 하면서 방종하고 치킨을 시켜본 적이 있을 것 같다. 네, 있어요. 방송에서 아 입맛 없어 이러고 트수들이 수련님 걱정돼요 이러고 방종한 다음에 아 뭐야 입맛 개사는데? 이러면서 치킨 뜯어먹고 한식 뜯어먹고 한 적이 있다. 방송 중이 아닐 때도 생활에서 타케시 연기를 해봤을 것 같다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시청각 자료를 보고 아 오늘은 이런 대사 하면은 새롭겠다 하고 약간 공부를 좀 하는 <laughs> 편입니다. 왠지 동생쿤에게는 어렸을 때부터 무서운 누나였을 것 같다. 방송을 하기 전에는 조금 어색한 사이였어요. 근데 방송을 제가 좀 하고 동생이 방송에 나오면서 조금 더 친해진 그런 게 있다. 학창 시절에 인기가 되게 많았을 것 같은 찐따였어요. 타케시는 실존 인물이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 지금 이대로 밈으로 미는 게 더 좋아요. 상황극 할 때 정말 진심으로 연기한다? 진심으로 연기한다 아닌 것 같아. 상황극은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. 뭔가 요리를 잘할 것 같다. 수련수련 유튜브 카테고리에 보시면 요리조리 쿡방 있어요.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봐보세요. 썸 타다가 데이트 해봤는데 너무 대화가 안 통해서 마음 접은 썸남이 있었을 것 같아요. 취향이 조금 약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남자 취향이 몇 개 있어요. 남자가 셀카 찍는 거 싫고, 여사친 많은 거 싫고, 인스타그램 여자가 댓글 다는 거 싫고, 전 여친 있는 거 싫고, 노래방 좋아하면 싫고, 발라드 좋아하면 싫고,
저러고 계속 놉니다.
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인간 혐오가 아니고 대인기피증도 아니고 주위 말로는 너는 눈이 낮은 게 아니라 눈이 이상한 거야 라고들 하더라고요. 나랑 손잡고 걸어줄 것 같다. 아하! 남자랑 이렇게 손을 잡고 걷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. 수련수련이 입는 미시룩들 어디서 구매하는지 알고 싶어요. 제가 입는 미시룩은 알리익스프레스, 골지 롱 원피스, 골지 나시 원피스 라고 치시면 많이 나옵니다. 친구 많아서 사실 인싸일 것 같다. 이게 약간 인싸의 기준이 요즘 좀 빡빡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싸가 아닌가. 이런 말은 하지 않지만 솔직히 나는 내가 이쁘다고 생각한다. 이쁜 편이지. 근데 아 최고야. 역시 짜릿해. 이런 이쁨은 아니고 그냥 뭐 감지덕지지 이 정도면 이런 느낌? 룩북할 때 솔직히 컨텐츠 위해서 일부러 옷을 못 입는 척한다. 약간은 합니다. 솔직히 너무 많이 해서 미씨 컨셉이 지겹다. 아직 지겹진 않은데 사람들이 나를 유부녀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 좀 무서워. 솔직하게 노래 잘 부른다. 웃기게 부르는 거는 컨셉이다. 제 노래가 들을만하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요. 자, 수련수련님은 연애 상담을 잘해줄 것 같아요. 연애 상담은 잘해요. 근데 제 연애는 잘 못해요. 원래 다 그렇죠. 글로 연애를 배운 사람들이. 미드가 생각보다 작아서 수술을 고민 중이다. 자연인데 이 정도면은 메리트가 없죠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만약 성형을 한다면 그건 별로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조회수를 야무지게 올리려고 일부러 킹받게 연기를 하는 연기 고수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얘기는 해본 적이 없는데 연기자 준비생이 될 뻔했었는데 연기를 못해서 원래 약간 마음에 없는 말을 잘 못해요. 또 인터넷 방송을 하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연기를 하게 된 겁니다. 주변 사람들이 번호 딸까 표정만 보내고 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그게 막 나 너무 이뻐 마음에 들어서 막 저기 혹시 번호 좀 이런 게 아니고 어? 번호 주실래요? 약간 이런 느낌이고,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는 막 택시 타고 집에 가려는데 달려와. 그래가지고 어? 뭐지? 이랬는데 혹시 진짜 중요한 질문이 있어서 그런데 날 알아봤나? 두근두근? 이랬는데 번호 좀 이더라고. 그런 것도 있었고, 홍대 입구역 근처에서 이렇게 헤드셋을 끼고 막 집에 가려고 하는데 저기 이러더라고 누가. 그래서 말을 걸 것처럼 하길래 헤드셋 낀 모습도 너무 이쁘시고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으신가요? 그래서 아, 고멘나사이 이러고 집에 갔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. 학창시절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왔을 것 같다. 제가 학창시절에는 개찐따였고 지금도 개찐따긴 하지만 너 그때 진짜 개찐따였는데 많이 성공했구나, 나중에 밥 한 끼 할래? 이런 친구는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. 30만 찍고 길 돌아다닐 때 내가 30만 유튜버다라고 속으로 생각해봤을 것 같다. 그럴 수도 있지. 수련님은 어릴 때부터 웃는 얼굴이 귀엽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 애가 참 똘똘하게 생겼네요 라던가 애가 이름이 참 이쁘네요 이런 말을 많이 들었답니다. 중학생 때 찐따 안경 끼고 도서관 구석탱이 라이트 노벨 코너에서 속으로 후룩후룩거리면서 책 쌓아두고 읽고 있었을 것 같다. 저는 학교 다닐 때 전파영화 청춘남이라는 라노벨을 이렇게 학교에 들고 가서 읽다가 중간에 약간 야식구리한 그 일러스트가 나오면 이렇게 패스해서 읽고 막 그랬었어요. 청소는 죽었다 깨어나도 혼자 안 할 것 같다. 손님이 올 때는 그래도 좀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동생을 먼지 나도록 패고 셔틀 시키는 누나였을 것 같다. 그런 것도 아니었고 동생을 가끔 가발을 씌운 다음에 세팅한 적이 있었어. 사실 숨겨둔 남편이 있을 것 같다? 여기 있나? 여러분이 생각하는 저의 추측을 알아보았고요. 드디어 제가 유튜브 30만이 되었습니다. 재미없는 컨텐츠를 할 때나 변함없이 채팅을 쳐주신, 이것저것 유튜브 댓글 달아주신 트수님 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 트레저 헌터 매니저님들도 너무 고맙습니다. 이렇게 유튜브 30만이 되었고 비록 40만, 50만은 못 되더라도 그래도 30만 찍은 걸로 전 만족합니다.
정작 제일 개고생한 사람 중 하나인 동생도 고맙다고 해야지.
<laughs> 그 자식은 뭐가 고맙죠? 앞으로 유튜브 롱런하고 잠도 잘 자고 유튜브 수익 정지 안 당하고 블리즈컨도 가게 해주세요. 와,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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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